아무 말도 하려 하지 않아. 오늘 밤은 감은 눈을 뜨려 하지 않아. 오늘 밤은 사람들은 아주 가끔 착각 속에 실망을 들고 오니까 Call me now. 아무 일도 없었던 것처럼 Call me now. 아직 네가 난 너무 그리운데 지쳐버린 나를 우린 다시 마주하고 눈물 대신 웃음 우린 절대 없을 테죠. 사람들은 아주 가끔 떠오르는 누군가를 기대하니까 Call me now. 아무 일도 없었던 것처럼 Call me now. 아직 네가 난 너무 그리운데 다른 시간을 마주하는 게 아무렇지 않단 말을 하며 부서지는 걸 잡을 수가 없어. 바라만 보고 있네. 언제나 바보처럼 사랑했었는데 흘러가 기억이 나를 다시 찾아오네. Call me now. 아무 일도 없었던 것처럼 Call me now. 아직 네가 난 너무 그리워해. Call me now, call me now. Hey, hey. Call me now, call me now, call me. 감사합니다.
작년 시월에 나온 제 싱글 앨범으로 사랑하는 사람을 떠나보내고 후회하는 실화가 담긴 제 자작곡이고요. 네, 재밌게 들으셨나요? 네. 다음 곡으로 이제 들려드릴 곡은 요즘 되게 날씨가 좋잖아요. 제가 대구를 와봤는데 너무 날씨가 좋은 거예요. 그래서 어, 내일 또 주말이니까 여러분들 피크닉 갈 때 들으면 좋을 거라 생각하고 다음 곡을 피크닉이라는 곡을 들려드리려고 해요. 네, 박수 한번 주세요. 네.
여름, 가을, 겨울이 지나가고 봄이 왔네. 거린 온통 하얀 벚꽃. 꽃을 좋아하는지는 모르겠지만 오늘 날씨 진짜 죽이는 건 알지. 일만 하지 말고 바깥바람 쐬고 놀러가자. 기타 들고 노래하고 분위기 좋잖아. 주변 연인들을 보다 너와 눈이 마주치면 잠깐 웃지. You, 오늘따라 부끄러움이 많아요. You, 그때도 나와 같나요? Yeah. You, 우리 또 언제 만날 수 있나요? You, today is gonna be a good day. 하이힐을 신었네. 내 거 신발 신을래. 거절하지 말아줘. 이미 벗었으니까. 맨발이라도 좋아. 늦적늦적 걸을래. 더워도 나 참을래. 해가 지기 전에 내게 할 말이 있으니까 할 순 있을까? You, 오늘따라 부끄러움이 많아요. You, 그대도 나와 같나요? Yeah. You, 우리 또 언제 만날 수 있나요? You, today is gonna be a good day. Yeah, yeah. No, yeah, yeah, yeah. Oh, yeah. 아무리 얘기해도 너는 모르는가 봐. 슬금슬금 올라오고 있는데 yeah. 또다시 다가와 나는 숨이 차올라 눈치채진 않을까. You, 꿈같이 달콤한 오늘 그대여. You, 그대도 나와 같나요? Yeah. You, 우리 내일 또 만날 수 있나요? You, today is gonna be a good day. You, 오늘따라 바람이 달콤해요. You, 그대도 나와 같나요? Yeah. You, 설렘에 잠은 잘 수 있을까요? You, today is gonna be a good night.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우리 관객 여러분 그리고 대구 경북 시청자 여러분들께 정식으로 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왠지 싱어송라이터 오왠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어, 역시 신예답게 아주 인사성 바른 모습으로 아, 좋은 모습 보여주셨습니다.
네, 그렇죠. 네.
어우, 뿌듯하네요.
네.
<laughs> 아, 우리 오왠 씨 아까 오늘은 왠지라고 하셨는데 이게 이름의 뜻인가 봐요.
아니요, 제가 이름의 뜻은 따로 있는데 지금 말씀드릴까요?
네. 좋죠. 원래 저 보통 이제 전형적으로 한국인으로 보이는데 한국인 같지 않은 이름을 가졌을 때 저희가 이름의 뜻풀이를 가장 먼저 묻곤 하죠.
음. 어, 오왠 처음에 만들 때 이제 오른쪽 왼쪽 앞글자를 따서 만들었어요.
어, 오웬이네요.
네, 근데 지금 철자가 더 이뻐서 그냥 그렇게 했는데 그걸 설명을 어떻게 해야 될까 하다가 오늘은 왠지 앞글자를 따서 하면 편하겠다 해서 많은 분들이 오늘은 왠지라고 알고 계시는 분들이 많아요.
아, 음, 그렇군.
그게 무슨 뜻일까요? 저도 모르겠는데 네. 원래 뜻은 오른쪽 왼쪽 앞글자를 따서 한쪽에 치우치지 않는 다양한 음악을 하겠다.
오, 멋있다.
네. 괜찮나요? 네.
근데 저는 오늘은 왠지가 조금 더 끌리네요. <laughs> 철자도 더 예쁘다고 하니까.
네.
아, 오왠 씨 이제 이야기콘서트 휴에 처음 나오셨는데 혹시 이 이야기콘서트 휴의 순서상 두 번째 가수가 어떤 의미인지 아세요?
네.
제가 두 번째인데요.
네.
네.
통상적으로 어떤 특징을 가진 가수분을 저희가 두 번째 무대로 소개를 할까요?
남자 남자 가수?
예상되시는. 아, 남자. 또 한번 예상을 해본다면?
쌍꺼풀이 있는 사람?
아, 그건 좀 너무하죠. 자, 물론 남자와 쌍꺼풀을 다 <laughs> 가지고 계신 오왠 씨가 주인공이긴 한데요.
네.
항상 이제 떠오르는 신예 가수분들을 저희가 두 번째 무대로 모시고 있습니다.
아, 그래서 제가 두 번째였군요.
그만큼.
네.
맞습니다. 이제 인디씬은 물론이고 팬들이 입소문을 막 타고 아, 우리 오왠 씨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요, 보고 싶어요 라고 수없는 요청을 통해서 저희가 이 자리에 모시게 됐는데요.
네. 네. 아, 감사합니다.
이렇게 인기가 있는 가수인 이유가 뭘까요?
제가요?
네.
음, 제 입으로 이야기를 하면 되죠.
그렇죠.
어, 공감되는 가사에 정말 잘 어우러지는 목소리의 그 조화라고 할까요?
어, 어우러지는 목소리까지.
에, 그, 그게 이제 아, 비결이라 하니까 너무 부끄럽네요. 그래서 많이 좋아해 주시지 않을까요?
그렇습니다.
네.
뭐 저야 공감을 하는데 많은 분들 여기 와 계신 분들 그리고 텔레비전을 보면서 오왠 씨의 음악을 들으신 분들도 다 어, 그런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할 텐데 <laughs> 걱정입니다.
그러니까 말이죠. 네.
아, 그러면 오왠 씨가 싱어송라이터니까 음악 작업 방식에 대해서 먼저 여쭤보고 싶어서 제가 개인적으로 좀 찾아봤더니 노래를 쓰고 가사도 쓰고 곡도 쓰는데 악보를 볼 줄 모른다고.
네. 네.
그럼 어떤 식으로 작업을 하는 거죠?
그냥 이제 기타를 잡고 작업을 할 때는 좀 운이 좋은 편인 것 같아요.
네. 어.
그냥 여기를 잡았을 때 좋은 소리가 날 것 같아서 잡아보면 되게 좋은 소리가 나요.
어. <gasps> 어머.
그래서 운 좋게 항상 얻어 걸려가지고 쓰고, 평소에 이제 악기를 굳이 안 들어도 그냥 평소에 생각하는 것들, 네, 그런 것들 이제 바로 휴대폰 메모장 열어서 그냥 가사 쓰면서 멜로디 생각하다가 나중에 건반을 이렇게 뚝 눌러보면 되게 또 잘 맞아요, 그게.
네. 네. 머릿속에 맴도는 멜로디들. 오.
근데 그게 운이 되게 좋아요.
어머. 아이티 기술의 발달과 함께 엄청난 저희가 신예 가수를 얻게 됐습니다.
그쵸, 네.
참 잘된 일이에요.
네.
아니, 그러면 곡 작업하면서 아주 그냥 뭐 간단한 작업을 했는데 어, 이거야, 유레카 이런 순간들이 좀 자주 있었을 것 같네요.
지금 나온 곡들이 다 그런 식으로 나온 곡이에요. 네.
어, 그러면 뭐 곡 작업하면서도 기쁜 순간들이 많았을 거고 데뷔한 이후에도 뭐 음악 작업하면서도 기쁜 순간들이 많았을 텐데 가장 인상적인 나의 기쁜 순간 하면 언제였어요?
네. 아, 하나만 뽑을 수가 없는데 몇 개 이야기해도 돼요?
음, 한 두세 개 정도까지 제가 들어보죠.
두세 개까지. 어, 일단, 네, 일단 어, 제가 회사와 컨택이 돼서 계약을 했을 때 너무 좋았고요.
신인의 패기를 한번. 어, 네.
그리고 어, 두 번째는 첫 데뷔 앨범이 나왔을 때 너무 좋았고요.
네. 어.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로 처음으로 단독 공연을 했을 때 진짜 좋았어요.
어.
너무 진짜 좋았다는 게 잘 느껴지네.
네.
이래서 공감하나 봐요, 사람들이.
네.
그렇죠? <laughs>
네, 그렇죠. 네, 그 세 가지가 가장 떠오르네요.
아, 그렇습니다.
네.
뭐 지금 그냥 딱 들어도 정말 좋았겠다라는 생각이 드는 게 알고 보니까 뭐 버스킹 공연으로 시작을 해서 대한민국의 수도죠.
네.
서울로 가서 계약을 하고 정식 앨범까지 나온 케이스인데 근데 고향은 또 부산이 아니고 대구라고.
네. 네, 제 고향이 대구입니다. 네, 저기 달서구.
오, 달서구.
네. 갑자기 이렇게 환영해 주시네요.
뭐 대구에 얽힌 추억 같은 거 있으세요?
추억이요. 제가 워낙 어릴 때 살았거든요.
네.
그래서 어, 지금 기억나는 거는 어, 제가 그 두류동에 놀이공원이 있는데 이름 이야기해도 되나요?
네. 뭐 안 하셔도 되고, 네.
아무튼 네, 놀이공원이 있는데 거기 주차장에서 처음으로 두발 자전거를 배웠어요.
두발 자전거를 배운 순간.
네.
아, 아마 이 순간이 또 곡으로 나오지 않을까라는 기대를 한번 해보면서.
네, 외할아버지한테 배웠는데 끝나고 맨날 할아버지가 잘 타면 슬러시 사줘가지고 네, 오렌지 맛으로 맨날.
어, 약간 나이가 좀 생각보다 많을 것 같기도 하고. 아, 저희가 이제 이야기 콘서트 큐에서 수많은 가수분들을 모시지만 뭐 전국 각지 출신의 가수들을 저희는 다 사랑합니다. 사랑하는데 그래도 또 대구 출신을 조금 더 아끼게 되더라고요.
그쵸.
저만 그런 건 아닐 거라고 생각을 하면서 대구 출신이시니까 한번 자기를 제대로 각인할 수 있는 개인기 타임 드릴게요.
네.
이거 쉽게 쉽게 주는 타임 아닙니다. 이게 날이면 날마다 오는 기회가 아니에요.
어 그러면 제가 어, 앉아서 할 수 있는 걸 할게요. 제가 입으로 하는 걸 좀 잘해가지고 입으로 소리를 몇 개 내봐도 될까요, 여러분?
어,
네, 좋아요, 좋아요. 음, 한 두 가지만 할게요.
두 가지만 박수 일단 주세요.
네.
용기를 주세요.
여기 창문이 있어요. 창문을 제가 한번 닦아볼게요. 하.
어, 창문 닦는 소리 듣고 나니까 다른 소리도 좀 듣고 싶어졌어요.
네, 그러면 어, 이제 조금 비슷한 걸로 어, 물 따르는 소리 한번 내볼게요.
음?
물 병을 따서 물을 따르는 것까지. 여기 여기까지 할게요. 네, 감사합니다.
어, 대단합니다.
네,
어, 이렇게 좀 <laughs> 설명을 듣고 나서 이게 손동작과 같이 들으니까 진짜 눈앞에 펼쳐지는 것 같고 정말 공감대가 많이 형성되는.
네, 네, 공감하셔야 돼요. 네.
<laughs> 그렇습니다. 자, 이렇게 패기 넘치고요. 개인기도 많고요. 또 대구 출신인 우리 오왠 씨 앞으로의 활동 계획 들어보죠.
어, 이제 당장 이제 다음 주에 성남에서 단독 공연을 해요.
네, 단독 공연을.
네, 그리고 이제 오월 이일에 어, 새로운 싱글이 나옵니다. 신곡으로 봄에 어울리는 제목은 없네라는 곡이고요.
어, 여자친구가 없어서 없네라는 제가 처음으로 쓴 자작곡을 이제 내게 됐어요.
어. 어, 그렇군요.
네, 제가 음악하면서 처음 썼던 곡을 이제 내게 돼서 많이 들어주시면 감사드릴 것 같고요.
음.
그리고 앞으로도 계속 곡 작업해서 좋은 노래로 이렇게 많이 찾아뵙는 오왠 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보다 앞으로가 더 기대되는 오왠 씨의 무대 박수로 더 청해 드릴게요.
새벽 네 시 잠들지 않아 돌아갈 수 없는 시간들을 생각하곤 해. 습관처럼 마음이 아려와 집으로 가는 길은 자꾸만 멀어지는데 저만치 멀어지는 찾을 수 없는 잡을 수 없는 Take it easy. 나만 왜 이렇게 힘든 건가요? 오늘 밤이 왜 오늘의 나를 괴롭히죠? 아무것도 한 게 없는 하루인데 나는 왜 이렇게 눈치만 보고 있는 건지. 아쉬움은 나를 찾아 다가오네. 창문 밖은 벌써 따뜻한데 Take it easy. 나만 왜 이렇게 힘든 건가요? 오늘 밤이 왜 오늘의 나를 괴롭히죠?
한 번만 다시 더 일어설 수 있나요? 음, 오늘도 슬픔에 잠겨 밤을 지우고 있나요? Take it easy. 나만 왜 이렇게 힘든 걸까요? 오늘 밤이 왜 오늘의 나를 괴롭히죠? Take it easy. 왜 오늘의 나를 괴롭히죠?
여러분, 이제 마지막 곡이에요. 제가 고향이 대구인데 이렇게 대구를 거의 오 년 만에 와봐가지고 너무 반갑고 끝나고도 이렇게 맛있는 걸 먹을 생각이고요. 음, 그리고 끝까지 또 많이 재밌게 봐주시고 저는 마지막 곡으로 언젠이라는 곡을 들려드리고 이제 물러날 거예요. 앞으로도 더 열심히 활동하고 더 좋은 곡으로 만나뵐 수 있도록 노력할 테니까 저 많이 기억해 주시고요. 아시겠죠? 네, 좋아요. 마지막 곡 들려드리고 저는 인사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오늘은 왠지 싱어송라이터 오왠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그 어떤 밤이 내려와도 딱히 재미난 일이 없어. 그 어떤 날이 반겨와도 나는 아무 의미 없어 보여. 왜 사람들을 보면 나를 보고 있는 것 같을까? 불안불안한 내 모습을 보면 아마 아직 불안한 건가 봐. Yeah. 언젠가 아마 느끼겠지. 지나가면 웃고 있을 거야.
언젠가 생각하겠지. 지나가면 깨닫게 될 거야. 내가 좋아하는 비가 내려도 이젠 그렇게 들뜨지 않아. 그 어떤 여자가 날 좋아해도 딱히 만나고 싶지도 않아요. 왜 사람들을 보면 다들 잘 살고 있어 보일까? 두근두근대는 마음이 내 마음이 아마 아직 어린가 봐. Yeah. 언젠가 느끼겠지. 지나가면 웃고 있을 거야. 언젠가 생각하겠지. 지나가면 깨닫게 될 거야. 답답한 내일이 저 멀리 보이네. 넋을 놓고 한숨 쉬고 울어봐도 잡히는 건 하나 없네. 우리 에이, 언젠가 느끼겠지. 지나가면 웃고 있을 거야. 언젠가 생각하겠지. 지나가면 깨닫게 될 거야. 언젠가 느끼겠지. 여유롭게 웃고 있을 거야. 언젠가 말하겠지. 지나가면 깨닫게 될 거야. 그 어떤 밤이 내려와도 이젠 오늘 같진 않겠지. 그 어떤 날이 반겨와도 이젠 오늘 같진 않겠지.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오왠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